어, 쉣. 어, 이게 대가리 한 방에 맞아? 어, 존나 잘해.
아, 내 이디디. 아, 내 이디디래. 내 십오.
쏘리, 쏘리. 밖에서 던진 줄 알고 그냥 바로, 바로 터뜨려.
블리츠 맞는 것 같아요. 블리츠네. 이 층 내려온다.
아, 아이큐 부상. 이거 째고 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부상인 거 밖으로 나갔다.
일 일 있어, 일 일.
한 명인 것 같아.
어, 뒤에.
아, 아, 그러니까 한 명. 아이큐 부상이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옆으로 뺐네.
어, 잘 피했다.
이 층 똑같은데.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아,
그리고 카베 이 층에 있다.
삼 층부터 가자. 삼 층부터, 삼 층부터. 그게 제일 나아.
난 스페인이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삼 층부터 갈게.
음.
아, 삼 층 뚫을 게 없다. <laughs> 올라와 보니까 그러네. 아, 대처 이뤄진다. 아닌가? 아, 네. 열 개 없다, 친구야. 이 층부터 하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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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용.
이거 들어가려고.
여기, 여기 샷건.
들어갈게요.
밑에 샷건. 아, 마이, 마이 저거 성가시다. 오, 이게 죽는다고?
아, 많이 부수려고 했는데. 미안. 오케이, 나이스. 이 성강 먹었다.
마이가 어딘지 모르겠다.
마요 근처에 있을걸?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게요.
Op four last operator
오,
오케이, 나이스.
standing.
나이스. 마이 보이네.
오, 오케이, 나이스. 굿.
Hostile activity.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심노. <laughs>
<laughs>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One in tunnel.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One friendly remaining.
Insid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Church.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제가 열었어.
에펠 탄다. 와, 이걸 먹네.
나이스. 아, 프론트 개 무서운데?
디퓨저, 디퓨저 여기 있거든요? 디퓨저 도핑.
아, 이 층, 이 층 하나 있는 것 같다. 이 층 사운드.
이 층?
어, 이 층 사운드 들려. 쿵쿵 소리 들려. 어, 이 층 있다. 트위치 있어, 트위치 있어, 트위치 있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카피탄, 씨. 카피탄 딸피.
오케이.
프론트 있어요? 프론트 카피탄 딸피. 카베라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디퓨저만 지킬게요.
아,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계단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어, 나이스.
계단 컷인가?
어, 씨, 위에, 어, 미친, 오!
나, 뭐야.
하나, 위에 딸피, 이 층 딸피, 이 층 딸피.
블루바죠, 블루바, 블루바, 블루바 아이큐.
블루바 딸피.
아이큐 부상, 아이큐 부상.
Interrogation.
아, nice.
로케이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인트로게이션.
도망간다, 도망간다. 맞았다.
그, 내려와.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안 되겠으니까 내려와 버려.
그 삼공님 멋있습니다.
허영무.
예거다. 총소리 예거야. 엘, 엘라 많이 있다. 아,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발키리 계단이요. 계단 방향 발키리. 계단 발키리.
네, 컷.
발키리 잡았어요?
네. 모든 컷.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Op four last stop standing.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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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베.
카베요?
설한테 카베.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어.
저기 저기 걸리네.
플레이모 깔아야겠다. 소마 까주네?
You have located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까비. 그래도 잡을 수 있었는데.
야.
씨, 클래시도 있었는데.
어?
Down to one friendly.
야, 던져라. 졌다.
이거 세이브하면 오늘 롤 약속 취소, 취소하고 형이랑 랭겜 돌림.
내가 안 할게.
<laughs> 형이 안 할 것 같아서 얘기한 거야.
저 어디가?
몰라?
친트랩 하나요?
멀리서 쏠라고. <laughs> 어, 다 저기가 있어?
명 있네.
쟨 쪽은 분실이야.
아.
아,
네.
내 거 드론 보면 애들 보이긴 하거든. 어, 다 왔다. 갔다.
하나, 하나 드랍, 하나 드랍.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아,
나이스. 그 위에 하나.
안 돼.
You have been exposed.
위에 깨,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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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laughs>
나이스.
어디가 너?
미친놈들 뭐 하는 거야?
왜 drop 해놓고 어디, 어디가?
개 던지네. 일부러 던지는 것 같아.
하나 신트랩 쪽.
One Op four remaining.
어?
오케이.
뭐야? 뭐 하는 거야?
라스트 알리바이잖아, 밖에.
Real? Real 던지네.
아, 이제 올라왔다, 얘.
라운드 매너네.
계단에 있는 것 같은데? 계단 밑이요, 계단 밑.
Bomb defusion initiated.
이걸?
Protect the defuser.
신트랩 쪽, 신트랩 쪽. 오.
오호.
Op four eliminated.
롤, 롤시 서자, 롤시 서자.
Friendly mission success.
<laughs>
근데 구조적으로 형이 안 한다는데 뭐?
와, 이걸 세이브하네.
와, 이거를?
나도 모르겠다.